샬롬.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지난 어, 삼 일 동안 믿음으로 어, 삶을 아름답게 이루셨습니까? 어, 오전 일과는 어떠하셨습니까? 이제 남은 시간 어, 믿음으로 삶을 살아서 주님과 함께 복된 삶을 잘 마무리할 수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어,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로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를 더욱 기쁘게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다윗은 비탄의 시를 노래하면서도 하나님의 이름과 광대하심을 찬양하는 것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 그의 찬양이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이라고 어, 그렇게 고백을 하면서 궁핍함을 돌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생각과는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영혼과 마음이 함께 않는 채 드려지지 않는 예물을 하나님께 기뻐하실 것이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은 우리의 영혼과 마음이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어, 드릴 때 하나님은 그 일을 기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구원을 노래하는 자들, 또 그 은혜 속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면서 어떤 상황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찬양코자 하는 사람을 기뻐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어디에서 어떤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 삶을 받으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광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라고 하는 삼십 절과 삼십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묵상할 내용은 어떨 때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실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 가운데 찬양의 부분은 얼마나 차지하고 있는가를 함께 묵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기도할 제목은 우리의 입술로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케 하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